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JWT Authentication Filter라고 하는 어, 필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설명을 조금 드리고 어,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만약에 이제 요청이 이제 클라이언트로부터 서버로 이제 들어왔다고 치면은 이제 클라이언트가 C를 클라이언트로 하겠습니다. 저희 Spring Boot로 이제 요청을 하나 보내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컨트롤러 거쳐서 서비스에서 이제 뭐 작업하고 뭐 그 중간에 이제 repository를 거쳐서 그 결과를 꺼내온 다음에 우리가 이 녀석을 결과를 다시 음, 클라이언트로 전달을 해줍니다. 이 기본인데 어 그냥 바로 이제 무조건 컨트롤러로 들어오는 형태가 아니고 이 중간과 끝, 이 처음과 끝 부분에 이제 필터라고 하는 녀석이 이제 필터 체인이 존재해요. 음, 필터 체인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그래서 말 그대로 필터, 우리가 거슬러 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 요청 자체가 우리가 어, 인증이 되어 있는 요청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 뭐 혹은 뭐 우리한테 필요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녀석인지 아닌지 이런 녀석들을 이제 다 거- 중간에서 걸쳐서 여기 클라이, 컨트롤러에 들어오기 전부터 이제 servlet 들어오기 전부터 그냥 바로 내보내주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필터, 이제 JWT 인증 필터를 저희가 하나 만들고 어, JWT 인증을 해서 우리가 이 결과가 어, 인증이 되어 있는 사용자만 이렇게 넘어올 수 있도록 해주는 그 필터를 저희가 만들 거예요. 자, 그래서 back에다가 제가 src의 메인에 어, 자바 쪽에 어, 여기다가 제가 새 폴더 하나 만들어서 필터라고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이 필터 패키지 아래에 자, JWT Authentication Authentication Filter 자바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만들어 줄 거고요. 자, 이 JWT Authentication Filter 같은 경우는 자, 일단은 component로 등록을 해줄 겁니다. 어, component로 등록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이 필터에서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만들었던 이 JWT provider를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IOC 하기 위해서 autowired 걸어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required args constructor를 이용해서 음, 우리 필수 요소에 대한 생성자 만들어 줍니다. 그 필수 요소로 제가 private final JWT provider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필터로 저희가 만들기 위해서는 그냥 이렇게까지만 해주지 말고요. extends 해서 우리 once 음, per request once, 철자 틀렸죠. once per request filter 라고 하는 이 추상 method, 추상 method, 추상 클래스를 이제 확장해야 됩니다. 어, 구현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녀석이 지금 필수로 받아줘야 되는 게 빠른 수정 눌러보면은 이렇게 do filter internal 이라고 하는 method를 제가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래서 빠른 수정 눌리면은 음, 다시 여기서 빠른 수정 눌리면 이렇게 add unimplement method 해주면은 이제 override를 해오죠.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직접 만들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그 이제 이 필터의 과정을 잠깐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필터를 만드는 작업인데 먼저 일단 제가 request를 받아온다고 했죠. 그 request 객체에서 제가 이 request 할 적에 어 우리가 bearer token 형태로 어 데이터를 어 그 인증 정보를 받아올 겁니다. 그러면은 이 request로부터 bearer token에 있는 그 우리 값을, 토큰 값을 꺼내 와야 돼요. 꺼내온 다음에 이 토큰을 꺼내서 다시 우리가 JWT provider에서 만들었다는 만들었던 그 validate method에 이 토큰을 넘겨줘서 얘가 어, 적절한 음, 토큰인지를 검사한 다음에 거기서 우리가 subject를 꺼내서 그걸로 우리가 작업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제가 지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request로부터 우리가 bearer token 값을 꺼내오는 작업입니다. 자, 그 작업에 대해서는 제가 밑에다가 이제 private 형태의 method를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이 method의 이름은 음, string으로 잡아주고요. 어, parse bearer token이라고 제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큰에는 제가 그 request 객체를 받아올 거예요. HTTP servlet request에서 request 받아오도록 하고요. 자, 먼저 저희가 해줄 작업은 음, 이 request로부터 우리 header에 있는 authorization 값을 가져오는 겁니다. String에서 authorization 값을 이제 request의 header로부터 가져와요. get header 해서 여기에는 이제 철자 틀리지면 안 되고요. authorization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boolean 해가지고 음, has authorization 해줘요. 그래서 이 authorization이 음, 존재한지 안 한지를 찾아줍니다. 음, 그냥 바로 이렇게 찍지 말고 여기 string utils라고 하는 어, 우리 여기 org 닷 springframework 닷 util에 있는 거 여기서 hasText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authorization을 넘겨줍니다. 그래서 이 hasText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녀석 내용 보면은 어, 만약에 문 null이 아니거나 또는 길이가 영이 아닌 형태 또는 white space로만 이제 공백으로만 채워져 있는 녀석이 아닌지를 검사합니다. 실제로 값이 텍스트가 존재하는지를 찾아주는 녀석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has text, 어, has authorization이 false다. 어, true false로 받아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문자로 구성된 녀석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return null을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return null. Authorization 값이 존재하지 않으면은 null을, null을 반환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해줄 작업이 이 authorization이 우리가 bearer 인증 방식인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어, 이 인증 방식이 bearer일 수도 있고 basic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bearer 인증 방식이냐로 이제 검사를 해줄 거예요. 이 authorization이 어, starts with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bearer 토큰이 bearer 띄우고로 시작하느냐 이거를 검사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is bearer가 false다라고 하면은 얘도 bearer 인증 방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토큰을 bearer 인증 방식인 거니까 authorization도 존재하고 bearer 인증 방식이니까 그 bearer 인증 방 bearer 토큰으로부터 토큰을 꺼내오는 거예요. authorization에서 substring 잘라줍니다. 우리가 칠 번 인덱스부터 어, 값을 가져오면 돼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부터 여기 뒤에부터 쭉 가져와야 되죠. 그리고 이 녀석을 반환을 해줘요. <clears throat> 이러면 이제 request 객체로부터 우리가 JWT 토큰 값을 가져오는 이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토, 아, 토큰 값을 가져오는 행위 자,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어, 실제로 그 작업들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저희가 예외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try catch 작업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좀 띄워 놓을게요. Exception이 발생하면은 여기서 일단 exception print stack trace 좀 찍어 놓고요. 자, 그래서 맨 마지막에다 일단은 우리가 이 filter chain이라고 하는 것을 받아옵니다. 어, filter chain에 do filter 넣어주고요. request response 전달해서 다음 필터로 이제 자, 넘어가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try 문에다가 음, 작업을 하나씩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토큰 가져오는 거 저희 저 밑에 적혀 있는 이제 parse bearer token을 작업을 할 겁니다. parse bearer token 작업해서 만약에 우리가 이 토큰 값이 null이면은 null이면 우리가 밑에 오는 작업을 진행하지 말고 여기서 filter chain에서 do filter로 다음 필터 넘기고 여기서 return을 작업해 버릴게요. 자, 그러니까 토큰이 여기 뭐 여기서 이제 null이 나오는 경우가 authorization이 없거나 또는 이제 bearer token 형식이 아닐 적에 우리가 null을 받아오겠죠. 그래서 어, 그런 형식이면은 밑에 걸 진행하지 마라. 다음 필터로 진행해라 라고 넘겨, 넘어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토큰을 가져왔으니까 이 가져온 토큰을 우리 JWT provider에 있는 validate 함수를 통해서 검증을 하는 겁니다. 그 검증 결과는 저희 user 아이디를 꺼내올 거예요. user 아이디를 꺼내올 거고, 자, 이 JWT provider에서 valid, validate 토큰 넘기고요. 이 validate에서도 어, 실패를 한다면은 저희가 null을 반환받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if 우리 user 아이디가 null이라면은 filter chain 돌려서 do filter로 여기서 return을 처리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작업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서 user 아이디까지 꺼내왔다, null이 아닌 상태다 하면은 이제 검증까지 다 잘 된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할 작업이 이 user 아이디를 가지고 우리 user repository 있죠. User repository 이걸 거쳐 가지고 제가 user 정보를 꺼내올 겁니다. User 정보를 꺼내올 거예요. 자, 일단은 그 작업을 먼저 추가해 놓고요. private final 그래서 user repository 그래서 user repository 이렇게 추가해 줍니다. 자, 이렇게 추가해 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다가 user repository user entity를 꺼내올 겁니다. User entity에서 자, user repository에서 find by 우리가, 우리가 안 만들었죠. 자, 여기 제가 user repository 들어가서 여기다가 user entity를 반환해주는 find by user id, 자, 이걸로 제가 검색을 해올 겁니다. 조회해서 결과를 가져올 거예요. 우리 user 아이디 같은 경우는 primary key이기 때문에 무조건 영 개 아니면 한 개가 나오는 형태죠. 저렇게 잡아놓고요. 그래서 find by user 아이디로 저희가 user entity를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해줄 게 뭐냐면은 여기서 role을 꺼내올 거예요. String에서 user의 role, user entity로부터 아니 user entity로부터 get role을 해서 어, user 정보를 가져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지, 받을 이 role의 값은 저희가 아직은 지정해 놓지 않았는데 얘는 무슨 값을 가지고 있을 거냐면은 role underbar user 또는 role underbar admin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어, 이 뭐냐 Spring Security에서 이제 권한을 따라서 이 유저에 대해 이 접근 주체에 대해서 권한을 지정해 줄 적에는 우리가 접두사 role underbar 대문자 role underbar를 꼭 붙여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 꼭 넣어 놓고 넣어두고요. 그 다음 여기서 어, 밑에다가 음, <clears throat> 그 다음 작업을 할 건데 한번 그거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하도록 하죠. 제가 지금 필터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죠. 필터가 있고 이제 servlet이 이렇게 있고요. 이 실제에 대한 작업을 저희가 이 필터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컨, 여기는 이제 저희가 컨트롤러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있을 거예요. 이 결과를 거쳐서 이제 이렇게 거쳐서 이 사용자 접근 주체 정보를 이 servlet에다가 넘겨줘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바로 넘길 수는 없고요. 저희가 뭐 return을 하거나 이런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넘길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 그러려면 여기서 우리가 뭐 받아오거나 해야 되죠. 음. 그래서 어떤 작업을 해주냐면은 여기에 우리가 context를 하나 만들어요. 음. 우리 늘 Java bean 등록을 context 해놓고 여기다 꺼내오고 쓰고 있죠. 전부 다. 어. 그래서 context, 우리 이제 user 정보에 대한 어, authentication에 대한 security context를 만들어 줍니다. Security 정보를 담는 context를 만들고 이 context에다가 이 접근 주체 정보를 이렇게 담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음, 여기다가 이렇게 반, 전달 여기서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 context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어, 등 context를 만들어 줘야 되고요. 어, 등록을 할 거고 어, 빈 걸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 토, 음, context에 담길 토큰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 토큰 만들고 그 다음에 이 빈 context 만들고, 아, context를 먼저 만들고 여기다가 토큰을 넣어주고요. 음, 토큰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context를 만든 거를 이 bean에다가 등록을 하는 거예요. 이 과정을 거칠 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먼저 context 빈 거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Security context라고 해서 여기 org Spring Framework Security Core 이걸로 만들어 주고요. Security context 만들고 이거는 Security Context Holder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Security Context Holder라고 하는 걸로 저희가 빈 context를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먼저 context holder 만들고요. 이 작업이 제가 이 그림판에서 그렸던 여기에 등록할 context로 등록할 빈 context, 이 겉에 있는 이 녀석이죠. 이 녀석을 만든 겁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해야 될 작업이 이 안에 담을 이 토큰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context 안에 담을 토큰. 이 녀석을 저희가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음, 우리 abstract authentication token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authority, authorization token이라고 제가 이렇게 만들게요. authentication token이라고 만들고, 자, 이 토큰은 제가 new username password authentication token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걸로 만들 거예요. 자, 좀 기니까 이렇게 좀 라인 좀 바꾸고요. 자, 그래서 이 토큰에는 저희가 어떤 걸 넣어주냐면은 처음에 이제 이 user 정보를 넣어줍니다. user 정보, 첫 번째 위치는 user 정보. 그러니까 인증 얘가 object를 받거든요. 음, 이렇게 object 형태로 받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넘겨줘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이거 자체를 그냥 넘겨줘도 우리가 user entity 형태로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user 아이디 넘길 거예요. 음. 이 접근 주체에 대한 정보를 넘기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넘겨줍니다. 근데 비밀번호는 제가 설정 안 할 거기 때문에 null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접근 주체에 대한 토큰 정보인데 여기에 우리가 추가로 해줄게 우리가 인증, 그러니까 권한을 제가 추가로 넣을 거예요. 권한. 그래서 이 user, 이 user가 가지고 있는 권한은 뭐 여러 개가 될 수가 있겠죠. 실제로는 저희가 이건 간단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유, user라고 하는 권한과 뭐 admin이라는 권한 이렇게만 줘놨는데 뭐 여러 가지가 존재할 수 있다면 뭐 개발자라던가 뭐 여러 가지 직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죠. 음. 개발자 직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뭐 직무가 여러 개라고 하면은 뭐 다른 위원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렇게 여러 가지를 이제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걔를 제가 배열로 어, 받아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음, 배열 형태로 여기에 대한 권한 세팅을 맞출 겁니다. 자, 여기다 리스트 해주고요. 어, 자바 util 건데 또 설마 어, 자바 여기 생성돼 있죠. 다행이네요. 자, 자바 util의 리스트 한 다음에 이제 granted 어, authority authority 있죠. 요걸로 가져옵니다. org Spring Framework Security의 코어에 있는 거 자, 이렇게 가져오고요. 그래서 authorities라고 하는 이름으로 자, new array list 형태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래서 여기 이 authority에다가 권한 리스트에 add 해서 new simple granted authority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role, 문자 형태의 role을 이렇게 전달해 주면 돼요. 반드시 여기 role underbar 형태로 넘, 넘겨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할 role은 이렇게만 잡히는데 예시가 어떤 형태냐면은 꼭 규칙을 지켜라고 하는 게 role underbar 뭐 developer 어, 라던가 또는 role underbar 음, 우리 뭐 마스터라든가, 마스터라고 하지 말고 마스터보다는 보스가 낫겠네요. 차라리 뭐 이런 식으로 보스 이런 형태로 작업을 해달라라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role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래서 이 리스트를 여기다가 담아줍니다. 자, 이렇게 추가를 해줘요. 자, 이렇게 작업해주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음, 만든 순간부터 이렇게 토큰에 들어갈 이제 객체를 만든 거고요. 그럼 얘를 이제 디테일에 대해서 request에다가 이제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request의 디테일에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우리 이 authentication token 있죠. 이 authentication token에 set details라고 하는 거에 new web authentication details source, details source 있죠. 자, 여기서 build detail 해서 이 request를 담아줍니다. 그래서 이 request에 디테일 한 값을 이제 추가하겠다, set detail 해서 넣겠다라고 이제 추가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 context에다가 이제 담아줍니다. 이 토큰 값을. 그래서 이 security context에 set authentication에다가 authentication 토큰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 만든 context를 실제로 등록까지 해줍니다. 어, 그건 이제 security context holder라고 하는 곳에 우리가 set context 해서 security context를 등록을 해줘요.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제 우리 여기서 이 context 만들었고 요거 request 그 토큰도 만들었고요. 얘를 이제 request에다가 등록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set details 해가지고 request에 등록을 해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여기 context에다가 담아주는 거예요. 실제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주면은 저희가 이제 JWT Authentication 토큰 어, 필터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어, 생각보다 좀 간단하죠. 어, 이렇게 만들고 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이제 이 필터를 실제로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우리 security 설정에다가 웹 security 설정에다가 어, 등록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음, CORS 정책이 막혀 있죠. CORS 정책도 어, 제가 기본값 설정을 좀 맞춰줄 거고, 그러니까 웹 security와 관련된 설정들을 다 맞출 겁니다. 어, 그런 작업들 이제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고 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